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한국 프리미엄 자동차 시장을 대표하는 모델 중 하나로 꼽힌다. 이번 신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 전반에서 한층 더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차량으로 평가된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시그니처 라이트가 더욱 세련되고 입체적인 형태로 다듬어졌다. 전면부의 대형 crest 그릴은 브랜드 정체성을 강조하면서도 보다 고급스럽고 당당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넉넉한 차체 비율이 조화를 이룬다. 후면부 역시 깔끔하면서도 안정감을 주는 디테일을 강조하여 전체적으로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SUV 위 자태를 완성했다. 실내 공간은 고급감을 극대화한 소재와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눈길을 끈다. 천연 가죽과 open pore wood, 알루미늄 trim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으며 이십칠 인치에 달하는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이어 완전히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기능적 편의성을 넘어 탑승자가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안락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 뒷좌석 또한 전동 조절 시트, 개별 엔터테인먼트 모니터, 고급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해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면모를 충분히 갖추었다. 성능 면에서는 가솔린과 디젤 엔진 라인업을 유지하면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된 점이 주목할 만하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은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숙성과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제네시스는 지브이팔십이 driving dynamics를 더욱 고급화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과 정밀한 핸들링을 제공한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노면 예측 시스템을 통해 도로 상황에 맞춘 최적의 승차감을 구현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기술 역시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큰 강점이다. 제네시스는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한층 더 발전시켜 고속도로와 도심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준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물론 차량과 보행자를 동시에 인식하는 최신 센서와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성이 크게 강화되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에이아이 비서, 그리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 기능을 통해 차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 진화할 수 있도록 했다. 이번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고급 에스유브이에 머무르지 않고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럭셔리의 철학을 담아낸 모델이다. 경쟁 모델로 꼽히는 벤츠 지엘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아우디 큐세븐과 비교했을 때 가격 경쟁력과 옵션 구성면에서 매력적인 대안을 제시하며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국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지닌다. 게다가 브랜드 정체성을 강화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승차감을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완성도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고급스러운 디자인, 넉넉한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파워트레인 옵션을 통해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뚜렷이 보여주는 모델이다.